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네 시, 네 시 육 분이 됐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이 인권 또 인, 어, 수사, 아, 수사의 어떤 그 야만성, 아, 이런 것들, 인권의 수준을 그대로 보여주는 일이 오늘 그 발생했습니다. 참 그 전 세계 대한민국의 이 후진적인 인권 실태, 수사 실태를 그대로 드러낸 것으로 봐서 대한민국 망신스러운 일이 됐다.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인권 시계가 지금 수십 년 전으로 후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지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오늘 두 번째로 이 저 특검에서 강제로, 어, 그 구인하려고 하다가 윤 대통령의 강력한 저항에 의해서 결국은 실패한 일이 있었는데, 이건 뭐 실패가 예정됐다고도 볼 수 있고 아무런 실익이 없는 것이죠. 무슨 기결수도 아니고 미결수입니다. 또 전직 대통령이 그런데 이러다 한 십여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강제로 팔과 다리를 들어가지고 한 십여 명이 달라붙어서 차에 태우려고 하다가 결국 이제 윤 대통령의 저항과 당시 현장에 있던 변호인들의 강력한 저항에 의해서 실패가 됐는데, 그 당시 현장에 있던 변호사들이 오늘 그 조금 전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 변호사들도 상당히 그 흥분한 이런 모습이 느껴졌는데, 그러나 내용은 차분했습니다. 자, 오늘 그 이 윤 대통령의 변호인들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특검에서 어떠한 그 반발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대로 저, 어, 고발했다, 폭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내용을 들어보면 정말 이게 기가 막힙니다. 대한민국이 이게 오늘날 이 대한민국의 인권이 이게 완전히 있는 것인가? 완전히 뭐 법도 법치도 없고 헌법도 없고 오로지 그 폭력, 힘만이 난무하는 이런 그 야만적인 국가로 돌아, 돌아섰다. 정치 보복만이 존재하는 이런 국가, 아, 이런 상황이 됐다는 걸 좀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런 참담한 상황이었어요. 오늘 그 변호인들이 그 폭로한 내용에 의하면, 당시 상황에 의하면은 지금 한 십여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의자에 앉아있는 윤 대통령을 양쪽에서 팔을 끼고 다리를 붙잡아서 그대로 차량, 차량에 탑승시키려고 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윤 대통령이 완강하게 거부하니까 다시 한번 의자 자체를 들고, 이게 지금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말이죠. 이들이 이런 식으로 좀 한 겁니다. 그 의자에 앉은 대통령을 같이 들어가지고 옮기려고 한 겁니다. 이 자체가 이게 명백한 불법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게 지금. 아, 그래서 그 지금, 어, 그 과정에서 의자가 뒤로 확 빠져버리는 바람에 윤 대통령이 땅바닥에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윤 대통령이 젊은 나이도 아니고 엉덩방아를 세게 찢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엉덩방아뿐만이 아니고 팔과 다리를 그 힘을 줘서 강제로 막, 어, 이 잡아다니는 이런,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그, 어, 신체적인 위해가, 위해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이제 변호인들이 또 이어서 설명하는 바에 의하면은, 자, 지금 윤 대통령이 바로 이겁니다. 허리를 이 의자, 의자에서 빠져나오면서 그 의자 다리가 허리를 찍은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당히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자, 긴급하게 입원, 입원해 있는데 이게 지금 뭐 구치소 내 입원실이기 때문에 제대로 진료를 받고 이렇게 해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보는데, 하여튼 긴급하게 구치소 내 입원실에 지금 입원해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자, 이 허리를 의자가 찍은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팔을 너무 세게 잡아당겨서 아, 팔이 빠질 것 같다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제발 좀 놔달라 이렇게 해서 겨우 벗어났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일이 이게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계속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아, 이게 지금 듣고도 어, 정말 믿기 어려운 대한민국의 인권이 이런 수준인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윤 대통령이 자기 의사를 표현했어요. 현재 지금 구, 구속이 돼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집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 있거나 어디 뭐 도주를 하거나 이래가지고 긴급 체포하는 상황이 아니고 구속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기결수가 아니고 미결수입니다. 일 심 결과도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이 무슨 뭐 부정 비리를 저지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기업으로부터 검은 돈을 받아가지고 뭐 착복한다든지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숫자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계엄을 선포했지만 오히려 거꾸로 본인이 탄핵당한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전직 대통령을 말이죠. 계속해서 한 십여 명이 달라붙어 갖고 이런 식으로 강제, 강제 이 구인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사실상 그 폭력을 행사한 것이죠, 이게. 이때 이제 변호인들이, 변호인들의 그 항의에 대한 이 특, 어, 특검 수사관들의 이 뭡니까? 이 태도도 이거 완전 불법이라고 봅니다. 자, 변호인들이 법에 어, 정한 대로 해서 항의를 했어요. 이건 불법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자 이 특검 관계자들이 나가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대한민국이 완전히 그 독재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과거에서 이런 거 볼 수 있죠. 변호인의 무슨 저 변호, 어, 이것도 우습게 보고 깔아뭉개고 변호인들을 막 구속하고 과거에 그런 게 있었죠. 지금 이 대한민국이 그, 그 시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변호인 보러 나가라는 겁니다. 변호인은 체포 과정이라든지 압수수색 과정에서 현장을 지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법에 그게 다 되어 있는데 변호인 필요 없으니까 나가라. 이거 완전히 그 과거 독재 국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불법 체포영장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해도 황당하게 어디서 많이 듣던 거죠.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 과정이 계속 되풀이되면서 결국 이제 이들도 어, 이제 겁이 났겠죠. 어, 겁이 났을 겁니다. 윤 대통령이 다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한편으로는 겁도 나고 어, 이래가지고 결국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어, 부상, 부상의 염려가 있어갖고 포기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특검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특검에 지금 이제 자 고발을 할 텐데 특검에 지금 이들이 한 달, 길어야 두 달입니다. 무슨 저 이 특검 수사관들이 어, 국회의원처럼 무슨 뭐 면책 특권이 있는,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다 고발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분명한 그 불법을 저지른 겁니다. 이게.
어, 그리고 망신주기하고 정치 보복 수사라고 대한민국을 망신시키는 이들이 이런 짓을 하고 있는데, 요거 이제, 어, 뭡니까? 조만간에 이들이 이제 그 특검 본격적인 수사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활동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이들 곧바로 조사받습니다. 이 저 특검들. 그럼 지금 이 행위를 볼 때 이들은 처벌을 면키 어렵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 자, 그리고 무슨 뭐 특검에서 거짓말을 여러 번 한 것도 드러났어요. 지난번에 무슨 거짓말을 했습니까? 아, 윤 대통령이 수사관들이 오니까 수의를 입고 있다 벗었다. 그 다음에 아, 특검 수사관들이 가니까 다시 수의를 입었다. 이 새빨간 거짓말한 것도 지금 바로 정성호도 그런 거 거짓말했는데 바로 지금 고발됐고, 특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오늘도 또 엊그제도 또 거짓말한 게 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저 아, 특검, 아, 박근혜 전 대통령, 이 최순실 특검 당시 특검 팀장인가 할 때 최순실을 강제로 끌어낸 적이 있다. 자기가 똑같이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인데 자기는 어, 협조 안 하고 있다. 이것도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오늘 이 윤 대통령의 변호인들이 아, 그렇지 않다. 최순실은 당시 교도관 설득으로 자발적으로 출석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특검 쪽에서 지금 거짓말, 중요한 거짓말도 벌써 여러 건을 했어요, 지금. 아, 그리고 이제 이 저 최순실이 특검 사무실에 왔을 때, 아, 윤석열 대통령이 물어봤답니다. 얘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혹시 여기 오는데 강제적으로 물리력을 동원한 건 없었는가? 그런 건 없었다. 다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이게. 근데 아주 국민을 속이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했던, 아, 이런 부분이 지금 드러났는데, 어, 지금 뭐 말씀, 말씀드렸지만 특검은 이게 지금 요 특검 기간이 끝나면 이들은 처벌을 면키 어렵다고 보고 속으로 굉장히 움찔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아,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들이 야비한 것이, 아, 지금 그 제발 놔달라 라고 이제 윤 대통령이 항의하고, 아, 이래서 실패하자마자 또 이 김건희 구속영장을 때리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정치 보복을 하는 것이지 이게 수사가 아닙니다. 지금 망신주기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어떤 인권인 이런 건 완전히 짓밟아 버리고, 아, 배후의 이재명 정권 백을 믿고 숫자를 믿고 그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그게 어, 결코 오래 갈 수 없다고 봅니다. 다 언젠간 이 처벌을 받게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 법도 없고 헌법도 없는 아니 야만의 시대, 아, 이런 모습, 어, 힘, 힘과 폭력만이 난무하는, 아, 이런 시대의 그 모습을 이재명 정권 하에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지금 분노가 점점 커지고 있고, 이거 일반 중도층이나 일반 국민들이 봐도 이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할 국민들이 저는 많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측근들이 윤 대통령에 대해서 인권 탄압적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한다. 그런 것이 없도록 하면, 하면 좋겠다. 그게 윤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기도 하다라고 점잖게 알아듣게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에프피아이의 프라이스 부소장.
아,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측근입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냈던 인물이니까 핵심 측근인데, 자, 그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윤 대통령에 대해서 어, 부당하게 대우한다든지 야만적인 인권 탄압 이런 식으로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좋게 볼 리가 없고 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된다. 라면 사실상 우회적으로 그렇지만 아, 트럼프 대통령의 그 경고를 알아듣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현상이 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조만간에 뭡니까, 무슨 양자회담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도 하고, 어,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특히 이제 이 자신의 참모들로부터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듣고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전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는 아마 트럼프 대통령도 속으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볼 겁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한 이 저 한미 협상단 관계자들, 아마도 그들에게 자, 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좀 얘기를 하고 싶다, 통화를 하고 싶다. 아, 이 얘기도 결국 뭡니까? 아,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야만적으로 이렇게 인권 탄압적인 수사를 하지 마라. 이 뜻이 담겨 있는 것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윤 대통령을 석방해라, 이런, 이런 의미도 어, 담겨 있다고 보는데, 자, 이런 얘기를 다 전달을 한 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저 뭡니까? 고든창 변호사도 최근에 아, 지속적으로 아, 바로 이거 이 한국의 이재명 정권, 이재명을 겨냥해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쫓은 의회 쿠데타 세력들이 윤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야만적인 이런 거 수사를 하고 있다. 아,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공개적으로 어, 미국 사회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 고든창 변호사는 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공개석상에서 고든창 변호사에 대해서 난 그의 말은 전적으로 신뢰한다. 이 많은 사람이 모인 데서 어, 이렇게까지 했을 정도로 아주 가까운 인물, 인물입니다. 고든창이라든지 뭐 플라이츠 부소장이라든지 모스탄이라든지 많은 인물들이 지속적으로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이걸 뭐 어, 트럼프 대통령도 당연히 다 들어서 알고 있을 텐데, 그래서 이런 일이 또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뭐 고든창이 에, 지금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을 가혹한 처우에 시달리게 하고 있다. 이제 윤석열의 석방과 이재명의 구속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아, 이제 뭐 양자회담이 이제 이십오일 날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아마 요번에 이제 이재명이 오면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죠. 일, 일 차, 일 차적으로는 뭐 관세 협상 관련된 말이 서로 다르니까 그건 이거야라고 이제 자 얘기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인하게끔 이렇게 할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안보 문제 하면서 또 요번에 주요 새로운 의제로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 이런 그 문제들, 이 부분을 트럼프 대통령이 거론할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지금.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측근들이 지속적으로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사실상 의회 쿠데타가 벌어졌다. 그리고 그 정치 보복으로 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야만적인 수사, 인권 탄압 이런 것이 벌어지고 있다. 법치가 파괴되고 있고 이대로 놔두면 안 된다라는 얘기들이 자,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측근들로부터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접하고 오는 상황인데 이 벌써 전 세계를 들썩하게 할 수 있는 이런 그 폭력적인 일이 거듭해서 이루어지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전직 대통령이 무슨 속옷 차림으로 수사를 기피하게 어떻게 전부 거짓말로 드러나고 있고 심지어는 십여 명이 가가지고 말이죠. 이미 구속되어 있는 전직 대통령을 그것도 미결수인데 이렇게 해서 들어서 강제로 그 특검 사무실에 데려다 놓으면 뭐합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건 정치 보복적인 이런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 때문에 아마 그 요번에 윤석, 어, 트럼프 대통령이 자, 지금 뭐 이재명은 약점이 많죠. 미국 법에 위배되어 있습니다. 대북 송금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이제 바로 자기 약점 때문에 어, 더욱더 이제 퍼주게 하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그런 걱정도 되고, 그 다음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아, 그래도 기본적으로 보수주의적인 아, 그런 것 성향의 정치인이고 이재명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어, 측근들도 그렇고 상당한 불신을 이렇게 지금 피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번에 양자 회담에서 중요한 의제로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커졌다 이렇게 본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